두 번째 날의 하루가 밝았습니다.
예.
지금은 거의 7시야. 5시부터 아침이 밝아가지고 사람을 부지런하게 만드네요. 하나, 둘, 셋. 출근길 정신없지?
응.
우리는 런던 시티 투어 버스를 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디?
여기는 어디야?
런던!
아, 맞아. 런던에 그레인 팡.
런던 그린 파크입니다. 길을 보세요. 영국 국기.
오, 약간 뭔가 길이 멋있어.
하나, 둘, 셋. 어디입니까?
사진 찍어달라고!
버링턴 하우스? 영국이 서브웨이 아니야?
그래? 그냥 좋아.
미국 아니야?
근데 앉아 먹을 데가 없다. 아직 문 안 열었네. 주문해. 너 먹고 싶은 거 긴 걸로 할 거야.
빵꾸야. 영어 실력 늘릴 수 있는.
저기 저거 저런 거로 야채 골라야지.
아빠 이거 나와. 이게 양상추인가?
어.
상추는 그거 아니야? 고기 싸 먹는 거? 그지? 하는 거 아니야?
And this one?
죄송.
모르면 됐어. 착한 시민이라네.
여기 영국의 서브웨이로 왔습니다.
예.
영국만 더블.
와, 말 안 통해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 중간에.
먹어보세요.
어쩐지.
이건 chicken and bacon. 주워 먹어. 어때?
맛있어.
맛있어?
와사비 향. 코 찌르네.
와사비가 있어?
응, 진짜 와사비 맛나. 나 와사비 넣은 적이 없는데.
자, 빅버스 타러 왔습니다. 하나, 둘, 셋. 아침부터 졸려가지고 자고 있는 아이들. 너네 자게 하려고 했는데, 야, 저거를 놓칠 수가 없다. 여기를 그냥 지나치려니까 너무 아까워가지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할머니가 자석 하나 사러 했잖아. 1.5파운드거든? 괜찮은 것 같아, 가격은. 마음에 드는 거나 골라볼래? Thank you. Thank you. 하나, 둘, 셋. 민서 사원 들어가 봅시다.
웨스트 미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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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터. <laughs> 성모 마리아.
마리아가 지금,
예수님 그림을.
네, 맞아요.
오케이.
예수님이 지금 의자에 앉아있지. 옆에 천사들 있고.
아, 하나님. 저 성모 마리아가 들고 있는 사람이 예수님이고 그 위에 사람은 하나님 아니야?
이 예수님이 이제 나중에 저기 위에 이제 앉으시는 거지.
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버킹엄 궁전 가는 것보다 마트 가서 이렇게 먹을 거 사는 게 더 좋나요?
나.
우리 여기서 시티 투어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민국 국가가 있어야 된다 이 뜻이야.
저기 문 앞에 가서 서봐. 더 올라가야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이제 배가 출발합니다.
Tour guides. I am just a member of the crew, and it requires a. But before it was moved, and believe me, ladies and gents, came out, he then became privately. But I'm sure you've all seen it by now.
하나, 둘, 셋.
Tower. It actually says for being Big Ben.
둘, 셋. 하나, 둘, 셋.
2, 3, smile. Keep smiling.
셋. 둘, 셋. 자, 타자. 하나, 둘.